자기야, 근데 미안한데 내가 주얼리가 이렇게 비싼지 몰랐어.
네. 아, 어떡해요. 저 아, 어느 정도 혹시 생각하고 오셨는데요?
나는 한 십만 원?
십만 원이요? 어떡하죠? 저희 십만 원짜리 반지는 없는데. 아, 그러면 혹시 그냥 보기에만 좀 이쁜 거 이런 것도 괜찮아요? 아, 그러면은 제가
자기야, 혹시 여기 있는 것들은 얼마나 해?
아, 이거 한 박스 제가 딱 십만 원 맞춰가지고 드릴게요.
이렇게?
네.
자기야, 고마워. 나 이런 거 추천해줘서 너무 고마워. 한번 껴봐도 돼? 자기야, 진짜 너무 고마워. 자기야, 나 어때?
<laughs>
자기야, 오늘 내가 너무 미안해. 내가 미안하니까 다음에는 돈 많은 친구 데려올게.
감사합니다, 고객님. 치마, 치마가 팬티에 꼈어요.